오른쪽 그림의 정육면체 부피는 a제곱이고 색칠한 정삼각형의 넓이는 a 루트 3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써라 그랬지. 자, 어쨌든 정육면체라 그랬어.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놔. 그럼 부피가 a제곱이니까 x의 세제곱이 a의 제곱이 될 거고 x는 세제곱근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맞아? 그 다음에 요 길이가 x면 요 길이는 루트 2x가 되는 거지. 이건 대각선이니까. 그죠? 그 다음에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의 a제곱이니까 루트 2의 x의 제곱이 정삼각형의 넓이가 될 건데 그 녀석이 a 루트 3이다 이런 얘기야. 됐어요? 그러면 4분의 루트 3에 그 다음에 2에 x의 제곱이죠. x의 제곱. 다시 쓰면 2분의 루트 3에 x의 제곱은 세제곱근 a제곱의 제곱이니까 a의 4제곱. 그죠? 얘는 다시 쓰면 2분의 루트 3에 a 세제곱근 a가 되겠죠. 그죠? 그 값이 a 루트 3이야. 그러면 루트 3, 루트 3 지워지고 a, a 지워지겠지. 그치? 맞아요? 따라서 세제곱근 a가 2가 돼서 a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? 8이 된다. 이런 얘기죠.